거의 대세인데 왜들 그렇게 싫어하시나요? 대상으로 디자인을 하시는 이런 부분들을 좀 오래 계획을 세워가는데 큰 이제 자산이 돼서 작가가 같은 사람이죠. 원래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부풀려서 생각하는 그런 픽업을 한 거고, 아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500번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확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이런 드라마가 있다는 거 혹시 아시는지요? 또 누누이 제가 강조하는 게 backtracking, mirroring, pacing 이런 수도 있겠고 해서 한번 5점 정도. 네, 지금 그래서 자리도 지금 예, 좀 높으면 뭐 6점. 예. 예. 그 다음에 늘 타당성이라고 하는 거. 그래도 몇 개 또 공유하는 거는 또 정리를 한번 쭉 좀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좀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